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책으로 보이는 택배가 도착했는데요. 이 봉투 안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고고싱! 자, 그럼 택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우와, 이건! 이건! 문제집이네요. <laughs> 전국 영어 수학 학력 경시대회 기출문제집 두 권이 들어있어요. 제가 이 문제집을 구입한 이유는 바로 오월에 있을 전국 영어 수학 학력 경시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참가할 대회는 성대 경시대회라고 불리는데요. 서울에 있는 성균관대학에서 후원하기 때문에 성대 경시대회라고 하는데 전국 영어 수학 학력 경시대회를 정식 이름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성대 경시대회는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테스솜 평가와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자신의 실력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치르는 시험 중 하나예요. 저도 이번에 처음 참가 신청서를 접수했는데요. 저는 영어도 제 실력이 궁금하기 때문에 영어와 수학 두 분야 모두 신청을 했어요. 시험에 대해 제가 아는 것을 조금 알려드리면요. 영어 시험은 총 사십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듣기, 어휘, 문법, 독해, 작문 등 다양한 영역에서 출제된다고 해요. 응시할 수 있는 학년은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이기 때문에 영어 시험에 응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수학 시험은 총 삼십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개념적 지식, 절차적 지식, 추론 능력, 문제 해결력 등 네 개 영역으로 구분해서 단순한 계산보다는 영역 간의 상호 관련성 있는 문제들이 출제된다고 해요. 즉, 우리가 평소 푸는 문제 중에 심화 문제만 출제된다고 봐야겠죠? 한마디로 어려운 문제! <laughs> 수학시험은 영어 시험과 다르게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참가할 수 있어요. 일 학년 때부터 참가해서 시험을 경험해본다면 학년이 높아질수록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저는 이번이 처음 참가라 과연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 떨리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답니다. 그럼 성대 경시대회는 어떻게 하면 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시상은 영어, 수학 각 학년별로 대상, 금상, 은상, 동상, 장려상을 주는데요. 시험에 참가한 학생들 중 성적을 비교해서 상위 십오 퍼센트 안에 들면 상을 준다고 합니다.
즉, 일정 점수 이상을 받으면 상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비교해서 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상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런 방식을 상대평가라고 하는데요. 제가 아무리 시험을 잘 쳐도 저보다 잘 치는 친구들이 많으면 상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아, 나보다 잘하는 친구들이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저는 꿈이 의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시험을 치러야겠죠? 그래서 그러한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경험을 쌓기 위해 전국적으로 치루어지는 성대 경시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심했어요. 처음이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과연 제가 상위권에 들 수 있을지 떨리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나온 기출문제집을 잘 공부해서 한번 용기 있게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 뿌랑이의 경시대회 준비 많이 응원해주시고요. 저도 좋은 결과로 여러분께 다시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